안녕하세요. 강촌농부입니다. 저희는 강원도 춘천에 있는 아름다운 강촌이라는 지역으로 귀촌한 지 사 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들깨 농사를 하고 있는데요.
어제 그 맛있었지? 식당에. 그래서 어제 그거를
예, 생들기름과 그 다음에 들기름, 그 다음에 계피를 내서 예, 저희는 이렇게 먹으려고 예, 들깨 농사를 짓는데요.
다시 올려서
이맘때가 되면 순치기를 합니다. 근데 너무 연하고 너무 좋아서 예, 정말 많이 따왔어요. 큰 자루로 네 자루를 따서 동네 분들하고 나눔도 했고요. 네, 남은 거는 저희가 이렇게 나물을 해서 먹고 장아찌도 담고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끓는 물에 소금 넣지 않고요. 소금을 넣으면 질겨진다 그래서 소금 넣지 않고 사 분에서 오 분 정도 데쳤어요. 그래서 깨끗하게 씻은 다음 예, 꼭 짜서, 꼭 짜서 요거를 한, 일일이 다 털어야 돼요. 예, 엉기지 않게 다 턴 다음에 양념장에다가 이렇게 켜켜이 놓을 거예요. 근데 굉장히 쉬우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털어서 김치통에 담고요. 양념장을 켜켜이 올리면 됩니다. 근데 양념은 저희가 만든 맛간장 하고요. 예, 그 다음에 저희가 만든 조선간장 넣고요. 파마늘 들어갔어요. 파마늘 들어가고 그 다음에 청양고추 다졌고요. 양파 잘게 잘게 썰고요. 빨간 고추도 예, 조금 예, 예쁘게 고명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는 들기름, 생들기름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예, 알룰로스 하고요. 그 다음에 꿀을 집어넣었어요. 예, 꿀을 넣어서 단맛을 좀 배가시키려고 노력을 했고요. 예, 그래서 굉장히 예, 쉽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요거를 켜켜이 눌러 그러면 일도 많고 하는데 요렇게 데쳐서 요렇게 하시면 일단 부드러워서 좋고요. 그 다음에 손 쉬워서 좋고요. 예, 많은 시간이 들어가지 않아서 아주 좋습니다. 근데 저희 부부가 둘이 살면서 왜 이렇게 많이 해요? 그러는데 예, 저희 집에 오시는 분들한테 나눠 드리려고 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농약도 안 쳤고요. 저희 남편의 땀과 정성이 들어간 거라서 정말 하나도 한 장도 못 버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양념해서 맛있게 해서 저희 집에 오시는 분들 나눠 드릴 거니까 예, 빨리 오시는 분들이 더 많이 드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